안녕하세요. 홀로서기 이피디입니다. 오늘은 lh, 에스에이치 등 국가에서 운영하는 임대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월 십만 원의 수도권 아파트에 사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기본적인 사업 내용과 실제 공고문을 보면서 스터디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h 주택공사에 대해서 자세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치면 나오고요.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들어가면은 상단에 보면은 사업 소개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업에 보면은 크게 주거복지 사업과 주택 사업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지금 주거복지 사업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거복지 사업은 말 그대로 이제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사업들입니다. 주거 취약계층은 기초생활수급자부터 저소득층, 대학생, 신혼부부 등 집을 구입하기 위해서 또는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비용이 부족한 계층을 주거 취약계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주거복지 사업에 대해서 이제부터 알아볼 건데, 크게 건설임대랑 매입임대랑 전세임대로 나눠지는데요. 이걸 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건설임대는 집을 짓는 거, 매입임대는 지어져 있는 집을 사는 거, 전세임대는 전세금을 대신 내주는 거, 이렇게 세 개로 크게 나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거 취약계층도 한부모 가정 또는 기초생활수급자부터 일반 국민까지 다 아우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순위가 나눠집니다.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런 식으로 본인이 어떤 순위에 맞는지를 파악하시고 나서 공고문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설임대, 그 중에서도 국민임대라는 주거사업에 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트로 다시 돌아오면은 이제 main landing page가 있죠. 조금 내리시면 청약 플러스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청약이라는 것을 누를게요. 여기에 이제 공고가 다 올라오거든요. 보시면 아까처럼 임대주택이 있죠. 임대주택에서 모집 공고를 누릅니다. 저희는 지금 수도권 알아보고 있기 때문에 경기도로 누르고요. 국민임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고 중인 거를 검색해 볼게요. 지금은 이제 공고 중인 게 없기 때문에 전체로 하고 검색을 해볼게요. 아쉽게도 보시면은 김포 마송이라는 곳이랑 남양주라는 곳이 게시일이 보시면 공고일이거든요. 공고가 마감이 됐고요. 이거는 십이월 말에 마감이 됐습니다. 스터디를 위해서 수도권 아파트인 이제 김포 마송 제일 최근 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고를 클릭하시면 공고문이 나와요. 공고문을 먼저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또 나눠진다고 했잖아요. 먼저 내가 몇 순위가 되는지 판단해야 됩니다. 보통 이런 국민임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 신축 아파트거나 되게 좋은 아파트에서 내가 저렴한 임대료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엄청 경쟁률이 심합니다. 그래서 일 순위가 아니면 사실상 당첨되기가 되게 어려워요. 자, 그럼 저희 볼게요. 이게 앞에 구분을 보면은 이십구, 사십삼이 있는데 이게 이제 이제 전용 면적에 대한 숫자예요. 자, 일 순위가 이제 김포시 거주자. 좀 큰 거 쓰신다는 분들한테는 청약 이십사 회. 이 순위는 작은 평형대 같은 경우에는 근 인접 지역이죠. 강서구 등인데 이 등에 어떤 구가 더 해당되는지도 확인해 봐야 되겠죠. 삼 순위는 그냥 여기도 아무것도 해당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비고가 있어요. 십이월 십구일이에요. 보시면 공고일이 십이월 십구일이죠. 공고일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에 김포시에 전입신고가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공고일 기준 전날까지예요. 그래서 공고일을 잘 보시고 본인이 어느 순위에 해당되는지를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내려보겠습니다. 저희는 일단 일정을 먼저 그 다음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정은 보시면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아까 여기 나와 있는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가 언제 언제 정해지는 날이 따로 있습니다. 그때 청약 접수를 청약에서 할 수 있습니다. 청약플러스에서 여기 들어가서 공인인증서나 금융인증서 로그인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돌아올게요. 서류 제출 대상자가 이제 십일월 십이일 날 발표되죠. 계약 체결이 보시면 사월이에요. 그래서 당첨됐다고 막 이사할 준비를 하시면 안 되고 계약을 하고 나서 이사를 언제 할지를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을 봐야겠죠. 금액이고 어떤 조건으로 돼 있는지. 임대 조건에 보시면 보증금이 있어요. 근데 개를 보시면 됩니다. 전체 보증금 단위가 천이니까 뒤에 공이 세 개 붙죠. 그러니까 이십구 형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정도예요. 천사십삼만 구천 원이죠. 계약금으로는 이제 오십만 원 정도 내고 나머지 구백만 원을 내는 겁니다. 그러면 월 임대료가 십이만 팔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살기에는 너무 괜찮은 사이즈거든요. 근데 십이만 원에 김포시에서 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세요. 이게 뭐냐면 전환보증금이라고 추가 내가 보증금을 더 내고 월세를 깎, 깎아보고 싶어 라고 하는 게 전환보증금입니다. 근데 전환보증금도 한도가 있어요. 이게 무작정 넣어서 영원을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가능 보증 한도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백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육백만 원까지 깎을 수도 있어요. 반대로 내가 보증금을 천백만 원까지 더 넣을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천만 원의 보증금이 되고 월 납입이 육만 원인 거예요. 육만 원의 수도권 아파트 이 주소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어떤 분들은 걱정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 나 이천육백만 원도 없고 이천만 원 더 내면 사천만 원의 보증금이 필요한 거잖아요. 사천육백만 원. 이 돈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만 내시면 계약서를 들고 은행에 가면 한국주택금융공사나 이제 나라에서 보증을 서줍니다. 공기업에서. 그래서 대출이 신용도가 완전 불량자가 아닌 이상 보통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예를 들어 그럼 제가 계약금 딱 백삼십만 원밖에 없다고 칠게요. 그랬을 때 내가 최대로 이걸 올리고 사천육백만 원 중에 사천오백만 원을 대출을 받는다고 칠게요. 근데 이자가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이 퍼센트 이내예요. 그러면 사천육백만 원 이 퍼센트 이자면 계산해 보겠습니다. 하면 이게 일 년이고 나누기 십이를 할게요. 그러면 이자가 칠만 육천 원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그럼 칠만 육천 원에서 팔만 사천 원을 더하면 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자가 좀 더 저렴하면 이천육백만 원 내고 이십만 원 내는 것보다 대출을 다 받아서 전환보증금을 최대로 넣고 사는 게 더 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갈 사람 뽑는 게 아니고 예비 입주자, 그러니까 빠지면 바로바로 입주를 시키기 위해서 미리 예비 입주자를 뽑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예비 입주자를 뽑는 공고인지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 근본 모집 공고는 추가 공고 당첨자 이백십이 명, 예비자 백칠십 명, 그러니까 이백십이 명을 입주할 수 있는 거고 백칠십 명은 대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기가 엄청 길어질 수도 있어요. 누가 들어가면 최소 이 년은 살기 때문에 이 년 정도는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뒤 순위일수록 더 입주가 더 늦어지겠죠. 자, 주택형별 중복 신청이 불가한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이게 불가하다는 얘기고, 중복 신청할 때 모든 걸 다 무효 처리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금액 공급에서 일반 신청자도 가능하나 주거 약자에 해당하는 신청자가 있는 경우 뭐 우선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A와 B가 있는데 일반은 이 순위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주거 약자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순위에 상관없이 우선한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 B보다 A가 조금 낫겠죠. 신청 자격을 다음에 봐야겠죠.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어떤 구성원인지 다 나와 있습니다. 주택 또는 분양권을 소유하지 아니할 것. 그리고 세대 구성원은 신청자 본을 뗐을 때 부모님이 그 등본에 없으면 부모님이 집을 갖고 계시더라도 무주택에 해당됩니다. 근데 형이나 형제는 상관없어요. 보면은 직계이기 때문에 형제나 형은 반계예요. 같이 사는 거는 세대 구성원에 안 들어간다. 그거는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오 페이지에 보면은 이 주거 약자들은 아까 우선 순위에 상관없이 우선되는 공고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곳에 해당된다면 당첨률이 매우 매우 높은 겁니다. 자, 이게 볼게요. 서류 접수를 합니다. 서류 접수가 뭐냐면 내가 일단은 인터넷으로는 당첨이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진짜로 개인 신용이나 뭐 자산을 조회했을 때 주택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도 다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접수를 먼저 하고 그 이후에 꽤나 오랜 시간을 걸쳐서 검증을 한 후에 당첨자 최종으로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입주 자격 완화 기준이라는 게 이제 국민임대는 주거 취약계층이기 때문에 잘 사는 사람, 소득이 높은 사람은 해당되지 않아요. 근데 그 기준이 뭐냐? 월평균 소득을 보는데요. 월평균 소득 조건은 어떻게 확인하냐면 사이트에 가셔서 월평균 소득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아무거나 클릭해 봅니다. 들어가시면 기준은 어느 공고나 똑같아요. 공고문에 못 찾으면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몇 퍼센트였죠? 백오십 퍼센트 이하잖아요. 자, 백오십 퍼센트면 적어도 이 인 가구는 육, 오백만 원이고 백오십 퍼센트는 더 많겠죠. 그러니까 이 정도 금액이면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다 확인했다 그러면 이제 어디에 위치하고 집은 어떻게 생겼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제 다시 공고로 들어와서 팜플렛을 봅니다. 김포 마송 비 세븐 블록 국민임대. 오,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예쁘게 생겼죠? 마송이고 위치가 자, 보시면 양촌역이 여기 있는데 꽤나 가야 됩니다. 자동차가 없으면 사실 서울권으로 출퇴근하기는 어렵고 김포나 고양시 정도의 생활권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좋은 집일 것 같아요. 자, 조감도 보면 단지도 다섯 개고 주차장도 외부에 많고요. 지하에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이제 나오는데 이십구 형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거의 원룸이죠. 이거는 혼자 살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삼십칠 비 같은 경우에는 나름 방이 하나 있어요. 작은 방 하나 있고 큰 방 하나 있고 베란다 있습니다. 이 정도 집에도 혼자 혹은 둘이 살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사십삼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신혼부부한테 딱이에요. 일반적인 투룸의 형태예요. 그리고 오십일 형을 보면은 신혼부부 혹은 세가족, 네가족 살기에도 너무 좋은 구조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줄 보시고 어떤 유형이 본인한테 맞는지를 파악하시고 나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갱신계약에 대한 부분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갱신계약이라고 검색해서 나오면 여기에 이제 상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계약기간 이 년마다 한다는 얘기고요. 계속 무주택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임대 아파트는 최장 삼십 년 동안 살 수 있고 매번 계약할 때마다 이제 물가에 반영해서 계속 계속 임대료가 조금씩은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거주하다가 소득이 증가해서 소득 조건을 넘어가게 되는 경우가 분명히 발생하게 될 겁니다. 그럴 때는 이 비율에 따라서 할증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엘에이치를 통해서 수도권 아파트 입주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국민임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 또 아까 보신 것처럼 입주 자격이 많이 완화가 되어가지고 정말 좋은 환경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거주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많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공공분양이나 전세임대주택 등 다양한 임대주택을 어떻게 구하고 계약까지 체결하는지 대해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